샬롬, 디키즈 대림교회 유초등부 친구들, 유년부 한현수 전도사님이에요. 친구들, 오늘도 말씀 묵상을 해보았나요? 오늘 말씀 쓰기는 요한복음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. 말씀을 다 썼다면 이제 사순절 스물다섯 번째 묵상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을 보니 태어나면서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던 사람이 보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바로 유대인들이었어요. 그 유대인들은 그 남자의 부모님에게 물어보기로 했어요. 그 남자를 낳아준 부모라면 진실을 알 수 있으니까요. 유대인들은 그 남자의 부모님에게 사람들을 보냈어요. 그리고 그 남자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 물어보게 했어요. 사람들의 질문을 들은 부모님은 이렇게 대답했어요. 그 아이가 우리 아들이 틀림이 없습니다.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었지요. 그런데 그 아이가 지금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, 누가 그 아이의 눈을 뜨게 했는지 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남자의 부모님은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예수님이 그 남자의 눈을 뜨게 해주었다는 것을 말하지 못했어요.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는 사람을 쫓아내기로 했기 때문이었어요. 우리는 예수님을 담대하게, 용감하게 고백할 수 있나요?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이시며 우리의 구원자라고 고백하고 증거하는 디키즈 대림교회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해요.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주세요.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